삼성과 엘지는 전자업계의 라이벌입니다. 신제품 경쟁은 전쟁을 방불케 합니다. 그런데 가격 담합할 때는 사이가 좋아 보입니다. 소비자 단체가 손해배상 소송을 내기로 했습니다.
한 시민단체가 삼성과 엘지전자를 상대로 집단 손해배상 소송을 내기로 했습니다. 두 업체는 티비와 세탁기 같은 전자제품의 가격을 담합한 사실이 드러나 공정위로부터 수백억 원의 과징금을 부과받았는데요. 두 업체의 담합으로 소비자들이 손해를 본 만큼 소비자 단체가 소송인단을 모아 손해배상을 받아내겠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공정위도 소송 경비를 지원하겠다며 측면 지원에 나섰는데요. 기업들의 가격 담합에 경종을 울리는 계기가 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문자와 에스엔에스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녹색 소비자연대의 조윤미 사무처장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소비자들이 어떤 피해를 봤다고 지금 보시는 건가요?
아, 담합이 이루어진 시기는 이천팔 년 하반기 정도입니다. 유월에서 십이월 사이에 주로 이루어졌는데요. 아, 우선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어, 제품을 출시할 때 출시 가격을 서로 담합을 해서 일정한 가격으로 출시를 하도록 했고요. 기존에 있는 제품을 적게는 이만 원에서 많게는 이십만 원 정도까지 가격을 상승시켰습니다. 그리고 세탁기 같은 경우에는 어, 저가형으로 많이 팔리던 세탁기를 단종을 시키고 어, 고가의 제품을 새로 출시하면서 가격을 담합하는 그런 행태가 나타났었고요. 또 티비 같은 경우 또 있습니다. 그 당시에 이천팔 년도 하반기에 저가형 티비가 굉장히 보급형으로 많이 나오고 있었는데요. 그것을 단종을 시키면서 전체적으로 판매점에 주는 할인율이라든가 또 어떤 그 상품권 같은 거에 적용하는, 어, 인센티브를 줄임으로써 소비자 가격이 오르게 그렇게 만든 것이죠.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제품을 구매하는 소비자들이, 어, 실제로 담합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더 적게 내고 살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더 높은 비용을 지불하도록 하는, 어, 그런 피해가 있었고, 또 일부 제품에 대해서는 실제로 제품을 그냥 일방적으로 단종을 시키면서 선택권을 제한하는 그런 피해도 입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그 소송에 참여할 수 있는 분들은 아까 그 가격이 담합됐다고 보이는 그 시기에 제품을 산 분들만 가능한 건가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해당 제품이 그 이후에도 계속적으로 출시가 돼서 일정하게 높게 책정된 가격으로 판매됐기 때문에, 어, 그 모델별로 저희가 각 저 참여 가능한 제품들을 현재, 어, 그 목록 작업을 현재 진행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그, 저, 그 시민단체에다가 신청을 하면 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같이 소송하겠다고?
저희, 예, 저희 녹색소비자연대 그 홈페이지에 저희가 카페를 별도로, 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그 위임장 양식과 이런 것들 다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위임장을 다운받아서 작성하시고 본인이 해당 제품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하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구매 그 영수증이나 또는 거래 내역서 또는 뭐 에이에스 받으셨다면 그런 내역서들을 같이 첨부해서 제출해 주시면은 소송인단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네.
뭐 소송 내신 입장에서 뭐 이기고 싶으실 텐데 승소 가능성은 스스로 어떻게 보세요?
네. 사실 이 담합 관련한 소비자 소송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어려운 이유가 첫 번째는 그 소비자들이 개별적으로 입은 피해액이 실제로는 그게 큰 금액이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소송이 진행되는 과정은 굉장히 길고 험난합니다. 저희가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으로 어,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은 담합 관련한 소송이 교복 관련해서 담합 소송이 있었습니다. 한 칠 년 이상을 끌었고요. 이제 결국 소비자들의 그 승리로 이제 끝이 났습니다만은 그 이후에는 굉장히 많은 담합 관련한 소송들이 사실 소비자들이 패소하는 것으로 결론이 났고 아예 시도도 못했거나 또는 하다가 중도에 포기한 경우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첫 번째는 손해액이 얼마냐라고 하는 것을 산정해내야 되는데 우리나라 법에서는 그것을 소비자 측에서 계산을 해내야 됩니다. 그리고 기업과 차이가 있을 때 법원이 어, 감정 비용을 내게 해서 그 감정 비용을 가지고 이제 양측이 주장하는 손해액이 차이가 있는 것을 조정을 하도록 돼 있는데 이 감정 비용이 막 억대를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소송을 진행하다가도 그렇게 많은 비용이 소요되게 되는 경우에는 어, 작은 배상액을 받기 위해서 그렇게 많은 비용을 소비자들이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경우들이 많아서 소송이 중도에 포기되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나라 실제로 담합 관련해서 소비자 소송의 그 성공 판례가 아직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소송인데요.
네.
저희들이 어쨌든 담합이라고 하는 것은 경쟁을 기반으로 하는 시장 체계에서 가장 그 소비자에게 하지 말아야 되는 범죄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담합하는 기업에 대해서 소비자들이 가만히 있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성공하는 판례를 통해서 보여줄 필요가 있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지금 소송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어, 다른 제품에 비해서는 이 전자제품이 어, 제품가, 제품별 단가가 높고 또 손해액을 산정하기에 일반 식품이라든가 이런 거에 비해서는 훨씬 더 어, 쉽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또 그래서 좀 다른 경우에 보다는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어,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하여튼 뭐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서 이제 소송을 같이 하실 분도 계실 텐데 말씀 듣다 보면 이게 너무 어려운 거 아닌가 걱정도 드시겠어요.
네.
자, 여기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시는 의견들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에스엔에스로 들어온 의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은 의견 보내주신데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과징금을 내더라도 담합으로 얻는 이익이 더 많기 때문에 기업들이 불법을 자행하는 것이겠죠. 과징금이 이익보다 많으면 담합은 하질 않겠죠. 보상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소비자의 피해를 없애는 게 중요합니다 하는 의견이 있으셨고요. 법의 허점을 교묘히 이용해서 담합이 걸릴 것 같으면 자진신고자 감면 제도를 악용해 이익보다 상대적으로 적은 과징금만 내면서 소비자를 우롱하고 자신들의 이익만 챙긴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명쾌하게 설명해 주신 분도 계시네요. 네, 문자 메시지로 들은 의견입니다. 당연히 소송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소비자를 우롱한 것은 이해할 수 없습니다. 또 사실상 국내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두 업체의 비양심적인 담합은 끝까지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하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네, 다양한 의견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우리 조 본부장님, 지금 음, 시청자 여러분들 의견 보니까 뭐 아주 이 상황을 잘 아시는 분도 계신 것 같아요.
네.
뭐 이제 문제가 될 것 같으면 이제 적당하게 돈으로 무마하고 넘어간다 이렇게 음.
네.
하는데, 에, 이번에 보면 공정위도 뭐 저 소송비용을 지원하겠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정도로 문제를 심각하게 보는 건가 보죠.
네, 네. 어, 공정위가 최근 들어서 굉장히 여러 건의 담합건을 적발을 했고 과징금을 부과를 했습니다. 그런데도 담합이 그 줄어들지 않고 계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아까 이제 시청자분께서 지적하신 것과 같이 우리나라는 그 전체 총 매출액의 십 퍼센트 이내에서 과징금을 부과하도록 되어 있고요. 평균적으로 보면 한 이, 삼 퍼센트 정도 내외에서 과징금이 지금 책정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과징금이 굉장히 적고 또 이후에 억울하다 이렇게 해서 또 행정소송을 제기해서 또 그나마 그 과징금도 막 깎아내려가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소비자들이 나서서 어, 적극적으로 소송을 통한 소비자 피해를 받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같이 병행하지 않는 한 과징금만 가지고는 기업들이 그렇게, 어, 이 담합에 대해서 크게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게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아까 자진신고제도 말씀하셨는데, 어, 뭐냐면은, 아, 우린 담합했습니다라고 먼저 자진신고를 하는 기업에 대해서는 아예 과징금을 면제해 주는 겁니다.
네,
그래서 본인들은 한 푼도 안 내고 그냥 신고하고 찜찜했던 거 털어버리는 것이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악용하는 사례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소비자 소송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적극적으로 소비자분들께서 많이 참여해 주시면 네, 좋겠습니다.
참여해 주셔야겠군요. 알겠습니다.
네.
말씀 오늘 여기까지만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